너 고준이 이거?
응.
너는 지만 난 안 핀다 그랬다.
아, 뭐야.
분명히 얘기했어. 내가 분명히 그때부터 진짜. 이 새끼들은 말을 하면 듣질 않아.
됐다, 됐다.
내가 다 알아, 이거.
뭘 저거 지금. 어! 어, 재현이 믿어.
야, 정준영이 나오네. 고지영이 졌어요.
네.
있잖아.
아. 야, 마지막 타 많이 해도 나 이번 주 오 대 영이야.
이십일 대 사였을 때.
아니, 그러니까 처음 쳤을 때 오 대 영이야? 사 대 영, 사 대 영. 그래, 재현아, 좋아. 넌 날 믿어. 그래, 좋아.
재현이, 재현이가 확실히 너보다 화가 좋다. 이렇게 하면 아, 저게, 저게 던지지. 때릴 수가 없는 거지.
왜? 자신감 있으면 너 똑같이 싸워야지.
아이씨, 그런 게 아니잖아. 야, 창현이 그냥 이겼으면 되지, 그러면. 뭐, 짜증나잖아. 아, 분명 어차피 우승하는 사람이 만 원 더 가져가는 거야.
뭐? 아, 어. 아니, 어차피 저 재현이 없으면 해야지.
그게 삼만 원이잖아.
아, 나, 나 아니어도 이상한 사람 많잖아, 그냥.
쟤는 미스 안 할 거야. 참 어려운 거야, 잘 치고. 안 그러냐?
원래 그래, 원래 그래.
미스 거 이게 미스 안 한다니까.
와, 심지어 받아, 심지어 받았어.
가오가 끝났다 생각하고 라켓 놨다가 다시 잡는 거야.
그니까.
삼만 원 빠르게.
응.
삼만 원에 빠르게 판다고 하면 빠르게 팔겠지?
그럴 것 같은데?
삼만 오천 원에도 팔리려나? 요즘 안 팔려?
아니, 사치? 아, 사치 팔릴 수도 있고. 희원한테 성곤이한테 물어봐야지. 아. 음, 역시 이거는.
이렇게 받아? 와, 재현이 제가
그 은근히 잘한다.
재현 잘했어. 좋아.
하지만 재현이 리시브 미스.
아니지. 커트, 빡, 그치. 나 재현이 믿고 있다고.
어.
그래. 왜, 못 믿어서 문제야, 항상.
얘 다, 얘 다 받쳐 타고 오는 수가 있다.
아, 재현이가 잘 해줄 거야. 난 믿어. 그래, 재현아, 너 응원해.
오, 재현이가 백이 좋다.
근데, 근데 아니, 그게 아니고, 음.
어, 엄청 좋지. 재현이가 스타일이 좀 있지. 좀 힘 없이 빼는 것 같거든. 어,
근데 재현이는 요즘 백을 좀 있잖아. 아예 못하게 할 수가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응? 그냥 형수 맞다고 하잖아. 어. 아니, 스나이퍼 잘 시켰어. 그냥 아무 생각이 나. 형수 맞다고 하잖아. 아니, 그냥 그냥 응원해주면 돼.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응원해.
나 그냥 생각하잖아.
응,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야. 솔직히. 솔직히 제, 내 눈물이나 솔직히 재현이니까 그냥 한 거야, 그냥. 어, 멋있어.
재현이가 오늘 컨디션이 지금 진짜 좋다. 난 알 수 있어. 재현이가 오늘 진짜 좋다는 거. 어,
어, 근데 진짜 잘 쳐. 근데 잘 막으셨다.
아, 응. 근데 내 말은 자기 스윙에 주심이 뜯었다.
어, 좋아. 진짜 재현이가, 재현이가 그래도 진짜 재현이
음,
진짜 참 그대로 재현이가 공을 잘, 그러니까 잘 맞춰.
기본기가 좋아.
근데 너무 공이 깔끔해. 공이 너무 깔끔해. 저, 저, 저기도 나가나? 저기도 마찬가지야.
관중 데리고 왔어야 되겠다.
인정?
됐어.
아, 내 스, 내, 내 스매싱 몇 때문에 그러지? 안 쳤어?
야, 진짜. 대박.
원래 스매싱 안 치려고 했다, 스매싱. 야, 이거 아니야. 아, 왜 전주를 만나냐고.
아, 전지름 없어? 어디?
이게 전주구나.
이게 무조건 전지름? 아, 이 전지름이다.
존나 존나 좋아하고.
전지름 그냥 은근히, 아, 이거 없어, 내가 전지름, 진짜. 전지름 없어.
저런 정신 같은 거 쓰라니까 지는 거야. 알겠어?
전지름이 진짜 없다고. 아.
존나 하라 해줘. 존나 하라 해줘.
아, 실력 없으면 진짜 못한다. 봐봐, 쳐서봐. 못했다고. 오늘 이드.
파이팅!
봐봐, 믹스할 뻔했네.
어.
무조건. 재현이, 아니. 재현이 응원하면 이제 저거 못한다고.
와.
진짜 이거는.
어?
재현이 응원하면 그냥 가르치면 이미지 좋고. 보여줘? 아, 내, 내 진. 어.
아, 재현이 오늘 백이 왜 이렇게 밀렸냐?
봐봐, 너. 봐봐. 봐봐. 내가 진짜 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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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있어? 다 있어. 봐봐.
이거는 어쩔 수 없잖아.
아니, 아니야. 이게 흐름이야. 자, 괜찮아, 괜찮아. 하나.
중이야? 그렇지. 재현이 무슨, 재현이 무슨 하는 뭐야.
그래. 내 친구를 생각한 마음이 했어.
너가 아까 이렇게 넘어왔다고 분위기가 서비스 하면은.
응. 알아. 어우, 저는 좋아, 좋아, 좋아.
벌써 김치국이야, 지금. 이승.
설마 그 김치국이 오늘은 현실이야?
김치국.
선생님, 나도 김치국이었어.
넌 싹김치국이야.
그래, 난 거기 구구구구구 김치찜.
뚝배기 까야 돼, 그냥.
응, 김치찜.
저기 황 뭐야. 아, 속상, 그렇게 하지.
근데 그런 건 핑계가 된다.
아, 재현이 멋있어.
야, 재현이 일부러 안 밀린다? 그래?
진짜 박, 박범수처럼 세지 않은 이상에서 안 밀려, 쟤는. 와.
와.
안 끝났고, 맛있게 살자니. 재현아, 가운데 코너. 집중해야 돼. 와우. 끝, 끝.